제가 그 한우 번식, 그러니까 인공수정, 수정란 이식, 임신감정 이런 것들에 관련된 동영상을 그 유튜브에 많이 올렸는데, 어, 이제 최근에는 아이디어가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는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는, 그러니까 나는 이게 궁금하다. 예를 들어서 뭐 수정란 이식 하는데 수정란 이식 주입기 장착하는 방법 잘 모르겠다. 나는 황체 반응 검사에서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판단할 때 조금 힘들다. 그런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을 댓글로, 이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 부분만 짧게 짧게 편집하고, 어, 구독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좀 추가적인 설명을 더 보태서 영상을 앞으로 제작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분들 중에 외국인 분들도 계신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 최대한 번역해서 자막을 넣어 드릴 테니까 궁금한 게 있으시면 항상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